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51편 말씀입니다. 시편 51편 10절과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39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51편 10절에서 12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시편은 다윗이 인생에서 항상 성공만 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짓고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범죄하고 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 아주 심한 한복판에 남겨두고 오라고 지시를 합니다. 이것은 사실상 살인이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다윗의 죄를 보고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책망하시려고 하는 장면 가운데 이 모든 스토리가 배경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왔을 때 다윗이 한 행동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즉시 회개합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죄를 인정합니다. 이것이 다윗이 그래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입니다. 왜냐? 회개하는 자가 소망을 갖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1절과 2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절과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아멘. 자, 이 말씀 보시면 어떻습니까? 죄를 단순히 용서해달라는 것이 그 정도가 아니라 죄를 기억하지 말아 주십시오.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잊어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죄 용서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잊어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에스겔서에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에스겔 18장 21절에서 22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아멘.
하나님의 용서는요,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것이고 내 죄를 나에게서 멀리 옮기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오늘 다윗은 자기가 죄를 지었음에 회개하는데 전혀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바로 그 자리에서 엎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바로 회개를 구하는 다윗을 또한 바로 용서해 주십니다. 이것은 또한 사무엘하 12장에 나옵니다. 사무엘하 12장 13절에 오늘 시편과 관련된 구절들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즉시 용서하시죠. 여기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마치 용서해 주실 걸 기다리셨다는 듯이 회개하니까 바로 용서해 주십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우리를 향하고 있는 줄도 믿습니다. 다윗이 그러자 그 믿음의 고백을 다른 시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32편도 다윗이 지은 시인데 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 배경입니다. 그런 은혜가 다윗에게 있었고 용서해 주신 하나님, 회개하는 다윗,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은 또 아름답게 그 삶을 바꾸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너지고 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때 죄를 깨달았을 때 즉시 회개하는 것입니다. 즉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회개하는 걸 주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윗은 무엇이 중요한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10절과 11절 우리가 읽어보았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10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지금 다윗은요, 자기 죄 때문에 자기 영이 메마르는 걸 너무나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11절을 보십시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다윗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자기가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는 것도 아니고요, 죽임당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 자기가 영적인 끊어짐의 관계에 있는 걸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것이 본질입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의 삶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크리스찬의 삶에서 가장 심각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런 겁니다. 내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는 삶을 살고 있는데도 내가 아무런 불편 없이 잘 사는 겁니다.
이게 정말 심각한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과 너무나 관계없는 삶을 살고 있음에도 전혀 문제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게 심각한 겁니다. 그 얘기는 하나님과 내가 완전히 단절됐다는 걸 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늘 체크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가장 우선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만이 나를 죄에서 보호하는 가장 확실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날마다 마음속에 일어나는 죄를 날마다 회개하시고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중요하게 보시는 거는요, 예배보다 예배드리는 그 사람입니다. 예배보다 예배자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제물보다 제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같은 맥락입니다. 내가 아무리 예배를 많이 드려도 내 마음이 예배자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예배 드리는 것을 하나님 기쁘게 안 받으신다는 겁니다. 우리 16절을 보겠습니다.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이 말씀은 정말 하나님이 제사를 기뻐하지 않는다, 예배를 기뻐하지 않는다, 그 말씀이 아닙니다. 다윗이 죄 가운데 있을 때, 회개하지 않고 있을 때 자기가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쁘게 받지 않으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너무나 죄송해서 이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17절 말씀 함께 보시죠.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구원받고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야 하지만 죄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마음을 찢고 애통해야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마음 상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용서를 구하는 그 마음 절대 멸시하지 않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마음을 그대로 받으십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에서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산상수훈 팔복 전하실 때요. 뭐라 하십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똑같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마음 상한 자 위로해 주시고 품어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요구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100% 완벽한 삶을 살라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 그렇게 못 살지 않습니까? 하루에도 몇 번이고 죄를 짓지 않습니까? 마음과 생각으로. 우리는 그렇게 못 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요구하시는 것은 죄 지었을 때 바로 회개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용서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요, 죄 용서받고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편 32편에 아까 보았던 시편의 1절 말씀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고 그 허물이 사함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내 허물을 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애통하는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셔서 한없이 용서해 주시고 내 죄를 잊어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는, 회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마음껏 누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참 큽니다. 내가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여 하나님 앞에 죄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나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용서를 구했을 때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회복시켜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즉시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즉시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없이 용서해 주시고 한없이 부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이 있는 자가 있는 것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상하고 통회하는 자를 결코 멸시하지 않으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따스한 그 아버지 하나님의 품에, 우리 예수님의 품에 우리 성도님들 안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저 오늘도 겸손하게 또 나를 낮추며 무릎 꿇으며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 천국의 은혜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